먼저 인사드리겠습니다. 저 연출하는 유재원입니다. 소준 역할의 이제훈 씨, 마린 역할의 신민아 씨.
그런 여자야.
신비가 들어온다.
저번에 팔목 두 번이나 만지고 막 어깨 잡아서 눕히고 오늘은 또 어깨 두 번. 교포예요? Made in USA?
못 나갔다고, 안 나갔다고, 안 나갔다고. 아, 좀 이상한 정도가 아니라 완전 많이 이상해. 내 스타일일 수가 없어.
두 분이 호흡이 되게 좋네요.
밥순이 알죠? 연예인! 어머, 밥순이 우리 딸!
그것도 아니면 아무튼 이거는 출생의 비밀이에요. 네. 부탁드리겠습니다.
tvN TV10 즐거움의 시작.
TVN.